여러분, 여름에 봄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먹는TV의 안왕입니다.
네. 오늘은 이거 무슨 치킨이죠?
BBQ의 극한 왕갈비 치킨.
순살을 시켰어야 했는데, 그쵸?
아, 나는 근데 뼈 있는 게 더 맛있어. 이거를 전에 봄이다님이 시켜주셔서 집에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시켜 먹자고 했어요. <laughs> 김치찌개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김치찌개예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나 그냥 먹어볼까?
한번 뜯어봅시다. 와, 맛있다. 맛있죠? 진짜 맛있다. 맛있죠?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아이고, 왼손에 껴야 되는구나. 맛있죠?
진짜 맛있는데?
아, 김치찌개 한번 끊는다. 이거 반대로 껴야 되는구나. 아, 비비큐는 뻑뻑살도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아, 뜨거워. 이렇게 생겼네요.
짱맛. 와, 진짜 맛있다. 와,
맛있죠?
치밥하기 진짜 좋은 치킨인 것 같아요. 치밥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치밥이다.
난 치밥을 좋아하는데 내가 먹어본 치밥 중에 제일 맛있어. 아유, 맛있다.
맛있다.
진짜 바삭하게 잘 튀긴 치킨에다가 양념을 발라가지고 재빠르게 볶아낸 느낌이에요. 촉촉하면서도 바삭하고 진짜 맛있어. 그리고 여기 파 같은 것도 막 붙어있는데 진짜 밥이랑 잘 어울려요. 이 갈비 맛이라기보다는 나는 <laughs> 치토스 그 바베큐 맛 있잖아. 그 맛 같더라고.
갈비 맛은 아니야. 근데 진짜 맛있다.
밥이랑 너무 잘 어울림.
와, 진짜 맛있다.
그쵸?
너무 맛있어서 뼈까지 먹고 있어.
뼈까지 맛있어.
뼈가 왜 이렇게 얇지? 얇다고 해야 되나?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두부를 이렇게 한 덩어리.
김치찌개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어? 난 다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집에서 먹어야지. 이 파가 막 붙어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맛있으면 얼마나 맛있겠는데 진짜 맛있네. 이게 뭐지?
보미님이 이거 시켜주시고 보미님 몸이 안 좋아가지고 그때 못 드시고 제가 먹었는데 제가 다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몇 덩이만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추가해서 먹고 나중에 밤에도 먹고 싶어가지고 계속 먹었어요. 혼자 1인 1닭 잘 못하는데 혼자 다 먹었어요. 그리고 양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뭐라 다 절 표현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은데 생각이 안 나, 그게.
그거 치토스. 치토스 바베큐 맛. 똑같아. 과자 중에 이 맛 있어.
너무 맛있다.
이게 영화 때문에 한시적으로 파는 걸로 끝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아, 전 이거 진짜 최근에 인생치킨으로 등극해가지고 계속 사 먹을 것 같거든요. 사실 먹은 지 지금 일주일도 안 됐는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보미님한테 계속 먹자 먹자 해가지고 또 먹는 거예요.
안 없어질 것 같은데?
안 없으면 좋겠는데. 아, 너무 맛있다 진짜. 근데 이름이 너무 한철 장사용 이름이라.
팔이 왜 이렇게 화끈화끈거리나 했더니.
사실 나 아까 봤음. 말해주려도 안 했음. 깔깔깔깔.
이거 맛있다. 이게 진짜 대단한 게 질리지도 않아요.
응.
치킨 배불러서보다 질려서 많이 못 먹는데.
맞아. 아, 여러분 진짜 그냥 일반 밥 드시듯이 반찬 차려놓고 국하고 찌개나 해가지고 메인 반찬으로 이거 하나 놓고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냥 단독으로 먹는 거랑 완전 다릅니다.
와.
단독으로 먹으면 맛이 너무 강해요.
그런가?
엄마도 너무 달다고 안 드시더라고. 단독으로 먹고.
그래, 아까 전에 생각하기 엄마들은 달다고 하실 것 같다.
달아요. 애기들은 좋아하려나? 이게 과자 맛이에요. 애도 좋아할 것 같아.
그래서 맛있나?
과자 맛이야. 근데 과자 맛이라고 해서 괴식 느낌은 절대 아니고 과자 맛인데 밥 반찬이랑 잘 어울리는 맛이고 그 특이한데 어떤 맛이냐면은 왜 과자도 숯불 바베큐 맛 과자들 많이 나오잖아요. 딱 그냥 그 맛이에요.
진짜 맛있다.
뒤에서 고양이 까비가 놀아달라고 계속 얼짱거리고 있어.
아니, 뭐해?
뭐 있나?
물 주세요.
네. 다 먹었어요?
네.
이거 진짜 안 질린다. 근데 이거 진짜 밥이랑 먹는 게 한 100배는 맛있다. 그렇죠? 지금 단독으로 먹으니까 알겠죠? 이거에 대한 맛 평가가 조금 덜한 분들은 아마 따로 먹어서 그러실 거야. 꼭 밥이랑 드시기. 내가 비비큐 사장님이면 이거 햇반이랑 같이 제공했다. 맛있어.
너무 급하게 먹은 것 같다.
너무 맛있었어.
맛있어가지고.
응.
와, 진짜 너무 황홀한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급하게 허겁지겁 먹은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는 말 계속해서 좀 짜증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 먹으면 맛있다 이 말 말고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저희가 이거 먹기 전에 올라오면서 이따만 쿠키랑 마카롱이랑 저는 에그타르트랑 막 먹어가지고 좀 입맛이 없으면 어쩌지 생각했는데 뭐 그런 거 <laughs> 전혀 1도 상관없이 진짜 막 들어가네요, 그냥.
마카롱 이따만한 거. 맞아. 밥 반찬으로 끝.
와, 네. 그러면 오늘의 메뉴는
김치찌개, 비비큐, 극한 왕갈비 치킨,
뭐였죠? 극한 왕갈비 치킨.
그리고 맛있는 쌀밥까지 이렇게 같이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식사는 어떠셨나요? 저는 안왕입니다.
네, 저는 봄이다.
여러분들 항상 저희 채널 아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미흡한 점 많은데 항상 발전하겠다 하고 조금 더디게 발전하는 것 같아 죄송합니다만 지켜주십시오. <laughs> 조금씩 발전은 하고 있습니다.
네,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